지원 병력이 도착했군요.
음, 이번 판은 또
사령관님, 이 감염이 행성 전역으로 퍼지기 전에 제거해 주십시오.
이게 뭐더라?
감염체들은 밤에 활동을 합니다. 하지만 낮 동안엔 태양빛을 견디지 못하죠.
스투코프입니다. <laughs> 어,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어, 아무튼 스투코프고 미션은 죽음의 밤이네요.
그때를 틈타 놈들의 구조물을 제거하십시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이번에는 제가 방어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스투코프도 여기서 방어 꽤 괜찮거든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마침 친구 노바니까 건물도 많이 안 지어도 되니까 제가 여기 땅 많이 먹어도 되죠? 그래서 되게 할만해요.
준비.
응? 정화의 불길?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뭔 일 있어요?
아, 저는 노바 화갑병 좀 애매한 것 같던데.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서 이제 방어 준비를 해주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밤이 머지 않았어요.
저 정말 방어만 할 거예요.
제가 사령관님이라면 감염체들 상대할 준비를 시작할 겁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가 방어만 하면서 감태들 보낼게. 딱 요 정도만 제가 하고 친구한테 맡겨봅시다.
밤이 됐습니다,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지 감염체들을 물리치세요.
제가 아이고 전부터 계속 생각은 했는데 얘가 방어적으로 되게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이거 벙커랑 이거 탱크 가지고 하면은 꽤 괜찮은 방어 사령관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혀 감염충이라니 안 좋은 소식이군요. 혀 감염충은 먹잇감을 끌어당겨 독소로 기절시키는 녀석들이에요.
꼭 제가 스투코프를 하게 되면 이게 안, 안 걸리더라고요, 이 맵이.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근데 마침 이렇게 나왔길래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스가 그렇게 모자랄 것 같진 않은데 친구 가스 하나 줄걸 그랬나? 바로 다음 방어부터 탱크 쓸 수 있게 팩토리 준비합시다.
부속 건물 완성.
뭔 일 있어요? 예, 예.
벙커를 위에 지어주고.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네. 그렇게 하죠.
방어를 시작해볼까?
혀, 혀감염충 스투코프한테 아무것도 못하죠? 저거 빨대 몇 개 꽂아봤자 저는 어차피 <laughs> 유닛이 많기 때문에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별로 타격이 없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밤이 거의 끝나갑니다. 낮이 되면 다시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을 거예요.
알겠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완.
작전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동맹이
날이 저물기 전에 감염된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야 합니다.
저는 방어만 하면서 이거 감태만 이렇게 조금씩 던져줄게요.
제가 표시해둔 구조물부터 시작하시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무기고 짓고 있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무래도 저는 이거 깨는 게 되게 느리죠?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계속하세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감태로는 저거 깨는 게 아주 엄청 느리네요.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여기서 이제 또, 아, 이거, 이거 해야 되고, 얘도 공성전차도 쓸 거니까 이거를 이제 뽑아줍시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여차하면은 저 이거 아포칼리스크랑 알렉산더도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네네.
네, 공성전차 이제 슬슬 뽑아주기 시작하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완료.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계속하세요. 라자. 네.
진행 상황이 나쁜 건 아니지만 아직 처리해야 할 감염이 많이 남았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탐지가 필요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음, 탱크 나왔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어우, 징그러. 이 탱크도 되게 괜찮은 게 보면은 이 관통 촉수랑 이 순간
아군이 진화과 만났습니다.
이렇게 날이 또 저물어가는군요.
폭발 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이렇게 얘를 이렇게 감염된 걸 계속 이렇게 먹어가지고 좀 모아놓은 다음에 던져요.
동맹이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이게 되게 좋더라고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뭐 좀 징그럽긴 한데 애초에 얘가 컨셉이고 컨셉을 아주 잘 살렸다고 생각을 해요.
감염이 심각하다는 건 알았지만 이건 상상 이상이군요.
이거 업그레이드 다 했고, 여기 길이 좀 애매하네요.
놈들을 막으십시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이거를 치워주자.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이거 눌러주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이죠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탱크 이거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있습니다.
던지는 거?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이 탱크 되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방어용으로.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이런 미션 아니면은 쓸 일이 별로 없어가지고 안 쓰던 건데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주 잘 사용해봅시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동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방벽 하나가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거 얘네 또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탱크 나왔다.
방어 드론 활성화.
군락지가 동맹 공격받고 전투 중입니다.
해병들은 저것들을 폭독충이라고 불러요.
음? 너무 쉬운데 이러면?
내뱉는 산성액도 위협적이지만 저놈들 폭발하는 건 더 장난이 아니죠.
아, 얘네 이거 생체물질 먹은 게 없어서 못 던지는구나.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생각만 해본 건데 이렇게 써보는데 되게 생각대로 되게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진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강력하네요. 좀 비켜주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조금만 더요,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진 살아남으셔야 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적과 만났습니다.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음, 괜찮네요. 이번 밤도 버텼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 얘 죽을 뻔했네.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예, 대장님.
어, 잠깐만, 이쪽에도 막아줘야죠.
아이씨고.
점막 위에 배치해야 합니다.
얘네 사정거리가 엄청나네요?
뭔 일 있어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혹시 모르니까 여기도 하나 지어주고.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어? 여기 언덕에도 한번 해볼까? 원래 여기 언덕이 좀
이제 절반 정도 왔습니다,
동맹이
항상 좀 취약한 느낌이라서
사령관님. 아직 늦지 않았어요. 우린 이 행성을 구할 수 있어요.
이런 거 안 봤거든요, 잘? 이거 회복, 아, 회복되는구나, 저것처럼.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어우, 징그러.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기에 낮 동안 이 폭발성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받고 있습니다.
생체물질 잘 쌓고 있죠?
아군이 적과 만나 전투 중입니다.
방어 드론 가동.
광물이 필요합니다.
음, 어디 좀 부족한 데가 어디 있을까?
광물이 모자랍니다.
얘네 사정거리가 워낙 멀어서 이 정도면 인간치 막을 것 같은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형이 끝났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여기저기에 지어주고.
명심하세요. 밤에는 기지를 지켜야 합니다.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얘네는 진짜 못 깨긴 하네요, 이거. 방어나 열심히 합시다.
감염체들이 옵니다. 해가 뜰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막아야 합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어, 바이로파지 나왔다.
전장에 바이로파지가 감지됩니다. 저걸 제거하면 감염이 전파되는 걸 막을 수 있죠.
그리고
공격할 수 있는 시간은 밤 동안뿐입니다.
너무 공격하지 말고 저는 안쪽에서 방어하기로 했으니까 방어 하나 열심히 합시다.
해가 뜨고 나면 바이로파지를 공격할 수 없어요. 지금 당장 처치 못한다 해도 내일 밤에 다시 노려볼 수 있을 거예요.
어디가 이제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감염체들이 우리 방벽 하나를 뚫으려고 합니다.
빈약한 부분을 보충하는 쪽으로 게임합시다.
계속하세요. 예, 대장.
다 뚫렸다, 다 뚫렸어요.
아군이 동맹이 적과 만났습니다.
놈들이 방벽 하나를 산산조각 낼 기세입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 이게 막히는구나. 근데 얘도 이렇게 땅굴로 이렇게 이동하는 게 있어서.
잘하셨어요, 사령관님.
군락지가
구조물을 모두 제거한 후에 바이로파지 때문에 애먹을 일은 없겠군요.
어, 어디 여기 좀 공격받네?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키면 해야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어우, 이거 뭐야.
적 땅굴벌레가 나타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진화 만났습니다.
사실상 탱크가 다 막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죠? 사실상 탱크가 다 막는 것 같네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이거 벙커는 그냥 이 탱크 이거 탄환 보급물이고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는데 뭐 이렇게 취약한 부분 없죠? 여기 심지어 안 깨졌어요?
아, 왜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동맹이 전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아군이 광물이 모자라 만났습니다.
곧 동이 틀 겁니다. 그때까지 버티세요.
어? 적 들어왔다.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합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그래, 잘 지켜봐라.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군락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이쪽이 아무래도 좀 약하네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필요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방어 드론 활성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음, 다 가지 말고 얘만 가고 나머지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이 거의 다 사라졌군요. 남은 것들도 모두 없애야 완전히 끝낼 수 있어요.
예, 예. 맞아.
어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뭔가 공격을 하긴 하는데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진화 완료.
친구가 다 깨고 다니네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에이, 깜짝이야. 야, 뭔 일 있어요?
방어 드론 가동.
아이씨고.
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차가 이거 빼먹는 거 되게 귀엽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귀엽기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깼네.
놈들도 어이가 없을 거야.
아무튼 해보고 싶은 거 해봤네요. 아, 생각처럼 역시 스투코프 방어에 되게 괜찮네요. 제가 해놓은 거 보면은 유닛을 많이 뽑는 건 당연하고 <laughs> 구조물 개수 보세요. 비교가 안 되게 적게 했죠? 뭐 아무튼 이렇게 쉽게 끝냈습니다.